네, 안녕하세요, 겁니다. 자, 오늘은 브리츠사의 BZ-X1 EVERYSING이라는 모델을 준비했는데요. 여기 딱 보셔도 마이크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이 제품은 마이크고요. 이제 요즘 흔히들 아시는 브리츠라고 하면은 보급형 그 스피커를 만드는 회사죠. 그러니까 가성비가 괜찮은 스피커가 많이 나와 시중에 출시되어 있는데 얘는 마이크입니다. 이게 마이크가 뭐가 기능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두 가지 조절하는 게 있는데, 하나는 마이크 볼륨이고요. 하나는 에코입니다. 요즘 많이 유행하죠. 에코 있는 마이크. 노래방 분위기를 아니 자기 혼자서 아니면 집에서 가족들 앞에서 내기 위해서 탁 들고 부르면 그런 노래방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건데, 그 미니 마이크는 핸드폰 앱을 이용해서 이제 그 앰프 같이 에코를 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우리가 쓰는 이런 이어폰 마이크도 됩니다. 이어폰 마이크도 되고 다 되는 그냥 앱을 이용해서 에코를 출력하는 걸 이어폰으로 출력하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믹싱을 한다는 거죠. 맞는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음알못이라 여하튼 <coughs> 그런 것 뿐인데, 얘는 자체적으로 이 안에 에코가 내장돼 있어요. 에코 앰프가. 그래서 에코를 자체적으로 킬 수 있는 겁니다. 자, 박스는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보시면 딱 봐도 스마트폰과 이게 Everything 아시죠? 그 휴대폰 노래방 앱, 네, 그거 아마 그거랑 제휴해서 만든 걸 겁니다. 자세히 보실까요? 다 전면에 이렇게 마이크 모양과 제품의 외관이 있고 뒤에는 간단한 설명이 있습니다. 자, 자세히 보실게요. 전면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옆면에는 여기 보시면 마이크로폰, 딱 봐도 마이크란 거죠. 옆에 singing room 노래방, 그리고 echo effect, 에코, 그 다음에 dual output, 두 가지 출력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런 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고, 이 옆에는 뭐 간단한 serial number와 바코드 뭐 이런 것밖에 없습니다. 자, 뒷면에는 이제 이 제품의 자세한 설명들이 나와 있는데, 설명들을 좀 자세히 보자면 이런 식으로 뭐 전압 5V 이런 식으로 저는 돼 있는데, 저는 이런 거 잘 모르고요. 이펙트는 에코 이펙트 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 위에 보시면 이제 이 제품을 연결하는 방법이 나오죠. 네, 연결하는 방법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마이크가 있고 이어폰으로 출력을 하고, 스피커로 출력을 하고 입력을 휴대폰으로 한다, 이런 뜻이에요. 아까 말했듯이 듀얼 출력이 되죠. 그래서 한쪽은 이어폰을 듣고 한쪽은 스피커로 듣고 이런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입력도 있어요. 그러니까 핸드폰 소리를 입력하는 거죠. 이게 안에 의외로 많은 게 내장이 돼 있어요.
온 가족이 즐기는 멀티미디어 스마트 마이크입니다. 휴대가 간편한 사이즈로 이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자동차 노래방, 컨텐츠 촬영, 앰프 이런 식으로 이용할 수 있다고 돼 있죠. 잡소리 집어치우고 열어보겠습니다. 자, 네, 왜 안 열릴까요? 봉인 라벨이 있으니까. 봉인 라벨이 있으니까 안 열리지. 봉인 라벨을 잘 뜯어주시고 밑에도 있어요. 자, 이렇게 뜯어주시면 마이크가 나옵니다. 마이크가 나오고 일단 마이크를 빼시면 이런 마이크 잡아주는 대가 있고, 이 의외로 박스가 알차게 돼 있어요. 보시면 놀랄 겁니다. 자, 일단 네, 제가 한번 썼으니까 이건 뭐 케이블 정리가 안 돼 있는데 AUX 케이블이 있고 이거 두 개는 안 쓴 건데, 이게 이제 스마트폰에 입력을 하는 건데 여기 보시면 이게 2극이에요. 2극이면 원래 보통이라면 입력, 그러니까 녹음하는 거랑 그게 다 돼야 되는데 안 된대요. 그래서 이런 케이블을 별도로 구입을 합니다. 이걸 끼우면 스마트폰에서 완벽하게 녹음과 듣는 걸 다 할 수 그러니까 스마트폰에서 출력을 해서 마이크 입력시키는 것과 마이크 소리를 스마트폰에 동시 입력이 된다는 거죠. 이걸 이용하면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제 이거를 어떻게 쓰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쓰냐 하면, 자, 일단 마이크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원 버튼, 여기 보시면 이제 에코 조절하는 거, 여기 보시면 마이크 조절하는 게 있죠. 브리즈사 로고, 그리고 옆에서 가서 보실게요. 여기 보면 오디오 in 단자, 그리고 출력 단자 2개 아까 말했듯이 있고요. 뭐 자세한 사양 같은 거 있고 마이크 그릴이 있습니다. 제가 이걸 마이크 그릴을 떨어뜨려 가지고 접촉하는 그 플라스틱 대를 하나를 뿔라 먹어 가지고 지금 전기 테이프로 임시로 고정해 놨는데 풀어서 보여드리자면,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뽑으시면 네, 마이크 스펀지가 있고 마이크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있을 건 다 있어요. 진짜 있을 건 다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되게 다시 안 빠지게 좀 촌스럽긴 한데 여하튼 제가 진짜 오랜만에 네, 리뷰와 개봉기를 동시에 진행하고 또 캠 각도도 바꾼 거라서 구도도 바꾼 거라, 그리고 제가 장비가 없어요. 장비가 없어가지고 웹캠으로 하고 있고 하나는 스마트폰으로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예, 품질도 구리고 그럴 건데 어쩌겠어요. 돈이 없는데. 자, 그리고 이제 활용하는 법을 보여드릴 텐데, 아까 보시면 AUX 단자 그리고 오디오 입력시키는 단자가 있다고 했죠. 이제 우리는 뭘 준비해야겠어요? 그러면 스마트폰을 준비해야겠죠. 스마트폰을 켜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Everything 앱을 깔아야 합니다. 네, Everything 앱을 깔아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우리가 흔히 쓰는 Everything이 있죠. Everything 앱을 키면은 이제 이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clears throat> 여기 오디오 출력 단자 2개 있고 입력 단자 하나가 있으므로 입력 단자에는 말 그대로 휴대폰 소리를 입력을 시켜야겠죠. 그리고 하나는 그냥 듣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는 이게 컴퓨터에 입력을 시킬 수 있어요. 컴퓨터에 입력을 시켜 소리 듣거나 아니면 이제 우리가 흔히 쓰는 이런 외장 앰프나 스피커를 이용해서
Bluetooth mode.
연결되지만 이렇게 AUX, aux 단자로 연결을 해서 스피커로 쓰면 됩니다.
AUX mode.
그냥 출력을 시키면 되는 거예요. 마이크를 키면 배터리가 다행히 있네요. 이렇게 일단 그냥 마이크가 되고요. 그냥 마이크, 그리고 에코를 키면 이렇게 울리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무궁무진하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빼고, 일단 외장 앰프는 빼고, 네, 제가 마이크를 입력을 시켜 드릴게요. 여러분, 네, 저 마이크, 핸드폰 마이크, 핸드폰 카메라가 꺼져가지고 옆에 있던 웹캠으로 다시 녹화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음질을 듣고 계시는 건데 이거 징 하는 잡소리는, 네, 이게 충전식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들려요. 네. 근데 이걸로 녹음을 하지 마시고 그냥 재미삼아서 이것도 일종의 장난감이기 때문에 그 미니 마이크처럼 그냥 쓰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녹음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핸드폰과 끼우시고요. 폰과 끼우시고 Everything 앱을 이렇게 켜줍니다. 키면 이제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노래 오지게 못 불러요. 예, 참고하시고요. 뭔 노래를 부를까요? 이 노래 한 곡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듀엣을 해보도록 할게요. 연예인과 듀엣을 해야 이게 재밌어요. 네.
오늘 둥지를 그냥 오늘 이 자리에 사정없이 한번 틀어봅시다.
자, 들어봅시다.
가자고. 큐. 오케이, 둥지를 틀어봐. 어야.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뚜두뚜 뚜두뚜 뚜두.
예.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 다 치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언제까지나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헛눈 팔지만
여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지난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사실 저 이걸 잘 몰라요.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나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사실일까
꿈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 마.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오예.
이런 식으로 노래를 부를 수 있고요. 제대로 제가 발라드 한곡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여기서 노래를 부르고 있다. 발라드는 좀 그렇고 하겠습니다. 이거 여기서 노래를 부르고 있다. 발라드는 좀 그렇고 제가 이렇게 고음이 올라가기 그냥 한번 불러볼게요. 기계음 조심하시고요. 좋아요 이거. 그림 같은 집이 뭐 별거겠어요. 어느 곳이든 그대가 있다면 그게 그림이죠. 나는 하루가 뭐 별거겠어요. 어떤 하루도 그대 함께라면 뭐가 필요하죠. 나 그대가 있지만 무료히 우리 함께 눈 뜨는 아침에 매일 그대 만나 돌아오는 집에 나만의 그대 나 그대 내게 끝이라는 걸 믿을 수 없어. 정말 믿을 수 없어. 내가 어떻게 너를 감히 사랑할 수 있는지. 예, 끝나버렸네요. 예, 에러가 났어요. 아, 잘 부르고 있었는데 뭐 이런 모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도 한번 잘 사용해 보시고 오늘 BZ X1 EVERYSING 모델이었습니다. 자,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면 감사드리겠고요. 예, 앞으로도 재밌는 리뷰와 게임 방송, 생방송으로 찾아보도록 할 수 있을까요? 네, 귀찮아서 안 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구독자가 안 오르거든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성실히 하도록 하는 거미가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